이 이야기는 기술 이야기가 아닙니다. 힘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천십구 년 일본은 단 한 번의 버튼으로 한국 반도체를 멈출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총도 미사일도 필요 없었습니다. 종이 한 장, 도장 몇 개면 충분했죠. 그들은 알고 있었습니다. 반도체 공정 수천 단계 중 단 하나만 막아도 공장은 멈춘다는 것을. 그래서 가장 아픈 곳만 정확히 눌렀습니다. 국산화율 영 퍼센트, 재고 한두 달, 대체 불가능. 계산은 완벽해 보였습니다. 일본은 이미 승리를 떠올렸고 삼성은 숨을 쉴 시간이 점점 줄어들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이야기의 진짜 반전은 여기서 시작됩니다. 그들이 끝났다고 생각한 바로 그 순간 방향은 조용히 바뀌고 있었습니다. 이야기는 이천십구 년 여름으로 돌아갑니다. 일본 경제산업성은 조용히 발표 하나를 내놓습니다. 표면적으로는 수출 관리 강화였지만 그 속을 들여다보면 전혀 다른 성격의 조치였습니다. 이것은 협상이 아니었고 경고도 아니었습니다. 일본은 이미 결론을 내려놓은 상태였습니다. 한국 반도체는 멈춘다. 왜냐하면 일본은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반도체 산업은 설계와 공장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소재에서 무너진다는 사실을요. 수천 단계의 공정 중 단 몇 개만 막아도 모든 라인은 동시에 서게 됩니다. 일본은 그 중에서도 가장 치명적인 지점만 골라냈습니다. 불화수소, 포토레지스트, 불화, 폴리이미드, 그리고 겉으로 잘 드러나지 않았던 마지막 한 장의 카드, UV 블랭크 마스크. 이 부품은 국산화율 영 퍼센트였습니다. 단 한 장도 한국에서 만들어지지 않았고 재고는 길어야 한두 달 분량이 전부였습니다. 일본 입장에서는 너무나 명확한 승부였습니다. 기술은 자신들이 쥐고 있고 검사 장비도 특허도 모두 일본 손안에 있었습니다. 그들은 이것을 무역 보복이 아니라 시스템 통제라고 생각했습니다. 일본 기업들은 이미 수십 년 동안 이 구조를 완성해 두었기 때문입니다. 소재를 만들고 장비를 만들고 검사까지 독점하는 삼중 잠금 구조. 그 안에서는 누구도 독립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일본은 확신했습니다. 삼성은 결국 고개를 숙일 것이다. 가격이 오르든 조건이 나쁘든 선택지는 하나뿐이라고 말이죠. 같은 시각 삼성 내부의 분위기는 급격히 얼어붙었습니다. 반도체 라인이 멈춘다는 건 손실의 문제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한 번 멈춘 장비를 다시 돌리는 데는 수천억 원이 필요하고 라인 위의 웨이퍼는 전량 폐기됩니다. 하루가 아니라 한 시간만 멈춰도 피해는 눈덩이처럼 불어납니다. 이재용 회장이 수행원도 없이 일본으로 향하던 장면은 그 위기의 상징이었습니다. 삼성은 을이었고 일본은 칼자루를 쥔 쪽이었습니다. 일본 기업들의 대답은 정중했지만 냉정했습니다. 정부 허가 없이는 아무것도 줄 수 없습니다. 그 말의 의미는 명확했습니다. 우리는 이미 승자라는 뜻이었죠. 하지만 일본이 계산하지 못한 것은 단 하나였습니다.
궁지에 몰린 조직은 항복보다 변화를 선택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그 선택은 그때부터 조용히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일본이 노린 것은 단순한 부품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이 겨냥한 것은 반도체 산업의 숨구멍이었습니다. UV 블랭크 마스크는 겉으로 보면 그저 손바닥만 한 유리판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유리판 하나 못 만들겠어. 하지만 바로 그 생각이 이 부품을 가장 위험하게 만듭니다. 반도체는 빛으로 그림을 그리는 산업입니다. 극자외선이라는 인간이 다루기 가장 까다로운 빛을 사용해 머리카락 수만 분의 일 두께로 회로를 새깁니다. 이 빛은 공기 중 분자 하나만 만나도 사라집니다. 그래서 모든 공정은 진공 상태에서 이루어집니다. 이 빛을 정확히 반사시키는 판이 바로 블랭크 마스크입니다. 문제는 이 판이 인류가 만들어낸 물체 중 가장 완벽하게 평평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평평함의 기준은 상상을 거부합니다. 서울에서 부산까지 이어진 얼음판 위에 단 일 밀리미터의 굴곡도 허용되지 않는 수준입니다. 머리카락 한 올은 산맥이고 보이지 않는 먼지 하나는 절벽이 됩니다. 이 미세한 결함 하나가 생기면 웨이퍼 위 수천 개의 칩이 한순간에 불량이 됩니다. 수십억 원이 쓰레기로 변하는 순간입니다. 그래서 이 부품은 유리가 아닙니다. 특수 유리 위에 몰리브덴과 실리콘을 원자 단위 두께로 사십에서 오십 층 쌓아 올린 구조물입니다. 샌드위치를 만드는데 햄과 치즈를 원자 두께로 쌓으면서 공기 방울 하나도 허용하지 않는 작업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이 공정은 단순히 기술의 문제가 아닙니다. 물리법칙의 한계 재료 공학의 끝, 먼지와의 전쟁이 동시에 벌어지는 영역입니다. 그래서 전 세계 대부분의 국가는 이 시장에 발을 들일 생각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실패 확률은 압도적으로 높고 성공해도 바로 특허 소송과 장비 장벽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일본은 이 구조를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단순히 블랭크 마스크만 독점하지 않았습니다. 이 부품의 결함을 검사하는 장비까지 독점했습니다. 수백억 원짜리 검사 장비를 만드는 회사 역시 일본에만 있었습니다. 소재를 만들 수 있어도 검사하지 못하면 제품이 아닙니다. 장비를 사려 하면 납기는 수년 뒤로 밀립니다. 기술은 이미 다음 세대로 넘어가 있습니다. 이것이 일본이 쌓아 올린 보이지 않는 성벽이었습니다. 기술과 장비와 특허가 서로를 보호하는 구조. 이 안에서 일본은 신이었고 다른 나라는 관객이었습니다. 일본은 이 성벽이 절대 무너지지 않을 것이라 믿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단 한 장의 유리판으로 삼성의 숨통을 조일 수 있다고 확신했습니다.
하지만 완벽해 보였던 이 요새에는 아주 작은 균열이 숨어 있었습니다. 그 균열은 기술이 아니라 시간과 집착, 그리고 포기하지 않는 집요함이었습니다. 삼성 내부에서 가장 먼저 나온 선택지는 싸움이 아니었습니다. 항복이었습니다. 냉정하게 보면 그것이 합리적이었기 때문입니다. 일본이 요구하는 가격을 받아들이고 조건이 불리하더라도 공급만 유지하면 공장은 돌아갑니다. 손실은 크지만 치명적이지는 않습니다. 수천억 원을 태우며 국산화를 시도하는 것보다 훨씬 안전한 선택처럼 보였습니다. 실패하면 모든 책임은 삼성에 돌아오고 성공 확률은 로또보다 낮았습니다. 그래서 회의실에서는 이런 말들이 오갔습니다. 계란으로 바위치기다. 기술은 돈으로 되는 게 아니다. 괜히 자존심 세우다 그룹 전체가 흔들릴 수 있다. 그 말들은 모두 맞는 말이었습니다. 하지만 단 하나의 전제가 빠져 있었습니다. 이 선택이 오늘만을 기준으로 한 판단이라는 점입니다. 일본에 의존하는 순간 삼성은 영원히 을이 됩니다. 가격은 매번 올라가고 공급은 언제든 정치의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은 넘겼을지 몰라도 다음 위기 때는 더 치명적인 조건이 돌아올 수 있습니다. 이 구조를 깨지 못하면 반도체 사업의 미래는 없다는 결론에 도달했습니다. 그래서 삼성은 질문을 바꿨습니다. 이길 수 있느냐가 아니라 살아남을 수 있느냐로 말이죠. 그리고 그 질문에 대한 답은 하나뿐이었습니다. 직접 만든다. 불가능에 가깝다는 걸 알면서도 선택지는 그것뿐이었습니다. 이 결정은 단순한 투자 판단이 아니었습니다. 경영의 문제가 아니라 존재의 문제였습니다. 삼성은 국산화를 비용이 아니라 보험으로 보기 시작했습니다. 지금 수천억을 쓰지 않으면 미래에는 선택권 자체가 사라진다는 판단이었습니다. 이때부터 삼성의 움직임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공개적으로는 침묵했습니다. 일본을 자극하지 않기 위해서였습니다. 하지만 내부에서는 전혀 다른 속도로 시계가 돌아가기 시작했습니다. 삼성이 찾은 해답은 대기업의 방식이 아니었습니다. 이미 일본의 특허망에 포위된 대기업 라인으로는 답이 없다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삼성은 아무도 주목하지 않던 곳으로 시선을 돌립니다. 화려한 연구소도 아니고 이름만 들어도 알 수 있는 기업도 아니었습니다. 대구의 한 공단에 위치한 작은 중소기업, 블랭크 마스크라는 불가능한 영역에 이십 년을 매달렸지만 시장에서는 고집센 회사로만 알려진 곳이었습니다. 삼성은 이 회사의 연구 데이터를 들여다본 순간 직감했습니다. 이건 미친 집착이다. 정상적인 계산으로는 설명되지 않는 시간과 노력이 쌓여 있다. 그리고 이런 집착만이 일본의 성벽에 균열을 낼 수 있다고 판단했습니다. 그 순간 삼성은 결심합니다. 하청이 아니라 동맹을 맺는다. 단가를 깎는 관계가 아니라 등을 맞대고 싸우는 관계.
실패하면 함께 무너지고 성공하면 판을 바꾸는 선택이었습니다. 이것은 기술 개발이 아니라 전쟁 준비였습니다. 조용히 그리고 되돌릴 수 없게 삼성이 선택한 방식은 공개적인 선언이 아니었습니다. 국산화를 하겠다고 외치지도 않았고 일본을 자극하는 메시지도 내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조용히 움직였습니다. 왜냐하면 이 싸움에서 가장 위험한 것은 실패보다도 방해였기 때문입니다. 일본의 독점 구조는 기술만으로 유지되지 않았습니다. 정보와 감시, 그리고 타이밍으로 작동했습니다. 그래서 삼성은 모든 것을 숨겼습니다. 프로젝트는 극소수만 알고 있었고 연구는 외부와 철저히 차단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 놓인 것이 대구 성서공단의 작은 기업 에스엔에스텍이었습니다. 당시 이 회사의 시가총액은 삼성전자에 비하면 거의 존재하지 않는 수준이었고 반도체 업계에서도 변방으로 취급받던 곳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회사는 이십 년 동안 단 하나의 목표만을 붙잡고 있었습니다. 블랭크 마스크. 돈이 되지 않아 모두가 포기한 영역을 홀로 파고들며 실패를 쌓아온 집단이었습니다. 삼성은 이 실패의 기록을 자산으로 보았습니다. 이들은 이미 수천 번의 지옥을 다녀온 사람들이었기 때문입니다. 삼성은 이례적인 결정을 내립니다. 단순한 발주가 아니라 지분 투자. 그리고 더 이례적인 것은 삼성의 차세대 기술 로드맵이라는 최고 수준의 기밀을 공유했다는 점입니다. 이것은 신뢰 없이는 불가능한 선택이었습니다. 삼성은 박사급 인력 수백 명을 파견했고 자사가 보유한 슈퍼컴퓨터와 분석 장비를 에스엔에스텍 연구실과 연결했습니다. 대기업이 중소기업에게 단가를 맞추라고 말하는 대신 실패해도 괜찮다고 말한 드문 사례였습니다. 돈은 우리가 책임진다. 장비도 우리가 댄다. 당신들은 오직 방법만 찾아라. 이 메시지는 명확했습니다. 이건 사업이 아니라 전쟁이라는 뜻이었습니다. 외부에서는 비웃음이 쏟아졌습니다. 지방 중소기업에 수천억을 쏟아붓는 무모한 도박. 블랭크 마스크는 돈으로 되는 기술이 아니라는 조롱. 일본 기업들은 여유로웠습니다. 한국이 돈으로 시간을 사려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보지 못한 것은 돈의 용도가 아니라 시간이 쓰이는 방식이었습니다. 삼성과 에스엔에스텍은 효율을 따지지 않았습니다. 실패를 전제로 설계했고 성공 확률이 낮아도 멈추지 않는 구조를 만들었습니다. 연구실의 불은 이십사 시간 꺼지지 않았고 실험은 밤과 낮을 가리지 않았습니다. 한 장의 실패가 수억 원의 손실로 이어졌지만 그 손실은 다음 실험의 조건으로 기록되었습니다. 이 과정에서 삼성은 한 가지 사실을 다시 확인하게 됩니다. 일본이 가진 진짜 무기는 기술이 아니라 시간을 독점해온 역사라는 것, 그리고 그 시간을 따라잡기 위해서는 정상적인 속도로는 불가능하다는 것. 그래서 삼성은 속도를 포기하고 집착을 선택했습니다.
이 선택은 곧 상상을 초월하는 소모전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그 소모전은 누구도 쉽게 빠져나올 수 없는 깊은 빈이었습니다. 지옥은 갑자기 찾아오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반복으로 완성되었습니다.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 이천이십이 년 시간이 흐를수록 상황은 나아지지 않았고 오히려 더 잔인해졌습니다. 이론적으로는 완벽했습니다. 시뮬레이션에서도 문제는 없었습니다. 하지만 현실의 블랭크 마스크는 단 한 번도 사람의 계산대로 움직여주지 않았습니다. 진공 챔버 안에서 원자를 한 층씩 쌓아 올리는 공정은 극도로 예민했습니다. 온도 영, 일 도의 차이, 가스 압력 영, 일 퍼센트의 오차, 미세한 진동 하나가 모든 결과를 무너뜨렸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먼지 하나가 수억 원짜리 유리판을 그대로 불량으로 만들었습니다. 실패는 예외가 아니라 기본값이었습니다. 하루에 열 장만 실패해도 수십억 원이 사라졌고 한 달이면 수백억 원이 흔적 없이 증발했습니다. 에스엔에스텍의 연구실에서는 또 실패야라는 말이 인사처럼 오갔습니다. 연구원들은 방진복을 입은 채로 바닥에서 쪽잠을 잤고 끼니는 삼각김밥으로 때웠습니다. 연구실의 불은 꺼지지 않았지만 사람들의 체력은 바닥을 드러냈습니다. 가장 괴로운 것은 돈이 아니라 확신의 붕괴였습니다. 우리는 정말 이걸 만들 수 있는 걸까? 일본이 수십 년 동안 쌓아올린 기술을 단 몇 년 만에 넘는다는 발상 자체가 오만은 아닐까? 이 질문은 밤마다 사람들을 괴롭혔습니다. 외부의 압박도 거셌습니다. 에스엔에스텍 주주 게시판에는 삼성 돈만 태우는 좀비 기업이라는 말이 쏟아졌고 내부에서도 이제 그만하자는 목소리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일본의 견제는 집요했습니다. 핵심 원재료는 통관이 지연됐고 검사 장비는 수출 규제 품목이라는 이유로 막혔습니다. 보이지 않는 손이 계속 발목을 잡았습니다. 이 싸움은 기술 경쟁이 아니라 체력전이었습니다. 여기서 포기하면 그동안의 실패는 모두 낭비가 됩니다. 하지만 계속 가면 더 큰 실패가 기다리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정상적인 기업이라면 여기서 멈췄을 선택이었습니다. 하지만 삼성과 에스엔에스텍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는 단순했습니다. 이미 돌아갈 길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이 시점에서 포기는 손실을 줄이는 선택이 아니라 영원히 종속되는 선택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더 깊이 들어갔습니다. 삼성은 보유하고 있던 세계 최고 수준의 분석 장비를 전면 개방했고 에스엔에스텍은 명절도 가족도 포기했습니다. 연구실은 직장이 아니라 전장이 되었습니다. 이들은 알고 있었습니다. 이 싸움은 돈을 버느냐의 문제가 아니라 다음 세대가 어떤 조건에서 일하게 될지를 결정하는 싸움이라는 것을요. 그렇게 시간은 흘렀고 실패는 계속 쌓였습니다. 그리고 아무도 기대하지 않았던 순간 아주 조용한 변화가 시작됩니다. 실패의 패턴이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한 겁니다. 불량의 원인이 줄어들고 수치가 미세하게 움직였습니다. 대부분은 눈치채지 못했지만 현장에 있던 사람들은 알았습니다. 무언가가 달라지고 있다는 것을. 이 변화는 환호를 부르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더 큰 긴장을 낳았습니다. 이제 정말 마지막 구간에 들어왔다는 신호였기 때문입니다. 변화는 선언으로 시작되지 않았습니다. 보도자료도 없었고 기자회견도 없었습니다. 그것은 새벽 세 시 연구실의 측정기 화면에서 시작됐습니다. 평탄도 수치, 투과율, 결함률. 숫자들은 조용히 기준선을 넘어섰습니다. 연구원들은 처음에 믿지 않았습니다. 다시 측정했고 다시 확인했습니다. 결과는 같았습니다. 일본 제품과 동급, 일부 항목에서는 오히려 더 안정적인 수치. 그 순간 연구실은 환호로 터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정적이 흘렀습니다. 모두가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 숫자가 의미하는 것이 무엇인지, 칠 년 동안 쌓인 실패가 단번에 보상받는 순간이 아니라 이제부터 진짜 전쟁이 시작된다는 신호라는 것을요. 이천이십육 년 초 삼성전자는 조용히 결정을 내립니다. 최첨단 라인에 국산 UV 블랭크 마스크를 투입한다. 이 한 문장은 반도체 업계에 충격파를 던졌습니다. 가장 먼저 반응한 곳은 일본이었습니다. 일본 언론은 즉각적으로 한국의 추격 소재 왕국의 균열이라는 표현을 쓰기 시작했습니다. 일본 기업들의 주가는 흔들렸고 경영진은 긴급 회의를 소집했습니다. 그들이 가장 두려워한 시나리오가 현실이 된 겁니다. 독점이 무너지는 순간 슈퍼을이었던 일본 기업들은 하루아침에 협상 테이블의 위치가 바뀌었습니다. 과거에는 삼성이 물량을 부탁하던 쪽이었다면 이제는 일본 기업들이 삼성을 찾아와 조건을 제시해야 하는 입장이 되었습니다. 가격 인하, 안정적, 공급 장기 계약. 한때 상상조차 하지 못했던 문장들이 일본 기업들의 입에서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감정의 문제나 자존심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경제 논리의 전환이었습니다. 대체제가 존재하는 순간 독점은 힘을 잃습니다. 삼성은 더 이상 일본 정부의 수출 규제에 신경 쓸 필요가 없어졌습니다. 선택지가 생겼기 때문입니다. 이 선택지는 가격을 낮추고 공급을 안정시키며 협상의 주도권을 되찾게 만들었습니다. 일본이 수십 년 동안 쌓아올린 성벽은 폭발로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조용히 금이 가고 서서히 무너졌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가장 큰 타격을 받은 것은 기술이 아니라 믿음이었습니다. 일본이 절대 넘을 수 없다고 믿었던 그 경계선이 넘어졌다는 사실. 이것은 다른 나라들에게도 분명한 신호였습니다. 이 영역은 신의 영역이 아니라 인간의 영역이라는 것. 시간과 집착, 그리고 포기하지 않는 선택이 있다면 말이죠. 판은 그렇게 뒤집히기 시작했습니다. 소리 없이, 그러나 되돌릴 수 없게. 이 이야기는 통쾌한 복수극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약자가 강자를 이겼고 독점은 무너졌으며 삼성은 주도권을 되찾았습니다. 하지만 이 결과를 단순한 승패로만 보면 가장 중요한 것을 놓치게 됩니다.
삼성과 에스엔에스텍이 만들어낸 것은 블랭크 마스크 한 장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이 만든 것은 선택권이었습니다. 과거에는 일본 정부의 결정 하나, 일본 기업의 태도 하나가 삼성의 운명을 좌우했습니다. 가격이 오르든 조건이 나빠지든 받아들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상황은 달라졌습니다. 직접 만들 수 있다는 사실 하나만으로 협상의 테이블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이것이 경제에서 기술 자립이 갖는 진짜 의미입니다. 싸게 사느냐 비싸게 사느냐의 문제가 아니라 언제든 버려질 수 있는 위치에서 벗어나는 것. 누군가는 묻습니다. 굳이 수천억을 태우며 국산화를 할 필요가 있었을까? 싸고 좋은 것을 사다 쓰는 게 합리적이지 않느냐고. 단기적으로 보면 맞는 말입니다. 하지만 역사는 반복해서 증명해 왔습니다. 위기가 오면 시장은 멈추고 우정은 사라지며 계약서는 종이 조각이 됩니다. 그 순간 살아남는 것은 스스로 만들 수 있는 힘을 가진 쪽입니다. 일본의 수출 규제는 한국 반도체를 멈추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반대로 작동했습니다. 봉쇄는 각성을 불렀고 압박은 집착을 만들었습니다. 일본이 이천십구 년에 던진 한 수는 그 순간에는 완벽해 보였지만 시간이 지나며 스스로를 옥죄는 수가 되었습니다. 독점은 영원할 수 없고 기술은 결국 따라잡히며 선택권을 잃은 쪽이 더 큰 위험에 처합니다. 이 이야기가 주는 교훈은 명확합니다. 기술은 비용이 아니라 보험이고 자립은 효율이 아니라 생존 전략입니다. 삼성과 에스엔에스텍의 칠 년은 눈에 보이는 성과보다 보이지 않는 구조를 바꾸는 시간이었습니다. 이제 한국 반도체는 설계와 제조를 넘어 가장 취약했던 소재 영역까지 스스로 선택할 수 있는 위치에 섰습니다. 이것이 바로 이 작은 유리판 하나가 가진 진짜 무게입니다. 그리고 이 무게는 앞으로도 쉽게 사라지지 않을 것입니다.